자, 천하제일 라이덴 문연대회 공지사항입니다. 지원 서포터는 6돌 사라, 2킬, 13, 그리고 종탄 5제, 그리고 6돌 카즈하, 서약 5제, 그리고 6돌 베넷, 궁 13, 매검 5제 지원 예정이 있고, 참가 스펙은 특성 평타 제외 8 이상의 치약 50, 치피 120부터 받습니다. 이번 대회는 특별히 상품 지원을 받아가지고 0, 2돌 체급에서 1등 1트럭 지원해드리고 3, 6돌 체급에서 1등 1트럭 지원 예정에 있습니다. 대회 일정은 8월 20일 토요일 오후 8시에 시작이며 참가자 수가 많을 경우 조금 더 일찍 시작할 수 있습니다. 참가할 분들은 댓글 참여한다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